역시 김학수 어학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서일중학교 3학년 문법 분석 특강 Grammar Analysis를 준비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입니다. 18년 시험지고요. 저희 학생이 보통 요 학생이 80점대 초중반 맡았던 학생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 다니고 한 4, 5개월 정도 다니고 나서 시험을 본 시험지인데요. 98점을 맞았습니다. 98점, 97.5를 맞았죠, 정확히. 요거 한 개 틀렸는데, 그래서 공동 전교 1등을 했던 시험지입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문제들 중심으로 봅니다. 자, 뭐 seem to 부정사, seem that절 문제인데 평이하게 보이죠? 완료부정사가 출제된 겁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이 틀린 건데 요거는 보시면 과거고 완료부정사이기 때문에 it seemed that John had finished 이렇게 써야 되는 문제죠. 그래서 단순형은 시제가 같고 to have pp 완료형은 한 시제 앞선다라는 완료형 시제 적용하는 문제가 나온 건데 분사구문도 마찬가지죠. having pp 또는 having been pp 완료 수동태 이 완료형까지 출제가 되고 또 분사구문에서 독립분사구문이라고 그러죠. 주어가 다를 때 주어가 반드시 표기돼야 된다는 거. 이것도 같이 출제되는 완료형까지 출제된다는 거고 나머지는 뭐 쉬운 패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나는 너에게 지난밤에 전화했다라는 문장을 it is that 강조 구문으로 변환시키는 문제입니다. 시제가 과거이고요. 지난밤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it was last night that I called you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너한테 전화했던 것은 바로 지난밤이었다 해서 시제 일치까지 정확히 했고요. It was that 문장이 과거니까 과거 시제, 현재 쓰면 안 됩니다. 실수 나오기 쉬운 부분이죠. 정확하게 맞췄죠, 이 부분을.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 아니고요. 이 부분입니다. 보시면 내가 어젯밤에 전화 건 사람은 누구니? 그래서 이 누구를 강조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의문사를 강조하는 거죠. 우리가 의문사 강조하는 방법은 의문사 뒤에다가 on earth를 쓰거나 in the world를 써가지고 의문사를 강조하는 패턴도 있죠. 근데 여기서는 it is that 강조 구문을 사용해서 의문사를 강조하는 패턴 문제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자, 어젯밤에 내가 전화를 건 사람은 누구니? 라는 패턴을 작문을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whom did you call? 쉬운 문장이죠. Last night 이렇게 되겠죠. 정확하게는 whom인데 구어체에서는 who를 쓰기도 하죠. 그래서 who를 써도 맞다 이렇게 채점을 한 패턴이죠. 그래서 너는 어제 지난밤에 누구한테 전화했니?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whom을 강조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시제는 과거이기 때문에 it was whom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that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you 이제 주어 동사로 쓸 거기 때문에 did는 필요 없죠. 빠지고 시제일치해서 called가 되겠죠. 그 다음에 last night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건 의문문이 아니죠, 아직. 의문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의문사가 문장의 맨 앞으로 나가면 whom was it that you called last nigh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될 점이 뭐냐면, 뭘 알아야 되냐면, 자, 여기까지 하는 거는 중학교 수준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사실은. 그런데 이제 고등학교로 올라가게 되면 강남 서초권 또는 특목고권에서는 여기까지 출제하지 않고 한 단계 더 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출제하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출제하냐 보시면 의문사가 강조되어 있는 문장이죠. 이걸 does she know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녀는 아니 이렇게. 그러면 의문사 주어 동사로 간접 의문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whom이 돼야 되고 it이 돼야 되고 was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 that이 나오고 you called last night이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됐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간접 의문에서 앞에 있는 동사가 think, suppose, believe, imagine, guess, think 생각하다, 가정하다, 믿다, 상상하다, 추측하다. 이제 사유동사라고 하죠. 생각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사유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의문사 주어 동사에서 의문사가 문장의 앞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know를 think로 바꾸게 되면 의문사가 앞으로 올라가는 것까지. 그래서 whom does she know it was that you called last night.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나왔는데 여기서 한 단계, 두 단계를 더 심화시켜서 출제하면 고난도의 고난도의 문제가 완성이 되지요. 그래서 공부는 좀 더 넓게 깊게 해줘야지만 나오면 다 맞힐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분사구문이 들어간 숙어가 나왔는데요. Judging from이라는 숙어가 나왔어요. Judging from. 이 judging from은 뭐뭐로부터 판단컨대 숙어인데 무인칭 독립분사구문이라고 그래요. 자, 무인칭 독립분사구문은 주어가 일반 주어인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if we judge 이렇게 되죠. 우리가 뭐뭐로부터 판단한다면 이런 얘기죠. 그래서 if 빠지고 we 빠지고 judging from이 만들어진 무인칭 독립분사구문 숙어들입니다. 숙어들. 정확히 외웠냐 물어본 거고요. 여기까지는 괜찮았던 문제인데 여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녀가 만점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녀가 완벽한 점수를 얻었다 할지라도라는 걸 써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생각 없이 뭐뭐 할지라도니까 though나 although나 또는 despite 같은 단어를 쓰면 당연히 틀리게 되겠죠. 뭘 써야 되냐면 두 가지를 써야 됩니다. Granting that, that이 접속사인데 생략할 수 있습니다. Granting that 또는 admitting that. 이 granting that, admitting that이 뭐뭐일지라도라는 의미를 지닌 이것도 무인칭 독립분사 구문이죠. 이렇게 아셔야 돼요. Considering이라는 단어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건 의미가 달라요. 뭐뭇을 고려할 때 considering 또는 considering that 이렇게 씁니다. 이것도 뭐뭇을 고려할 때, 뭐뭇을 고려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양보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가 전치사 또는 접속사로 쓰이는 패턴까지 출제를 한 겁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어려웠던 부분이고 이 부분에 많이 틀리죠. 근데 이 학생 같은 경우 또 이 학생 말고 다른 학생들도 이런 포인트를 다 맞췄는데 왜 맞췄냐면 저희는 분사구문, 독립분사구문에 출제가 되고 분사구문의 챕터가 되면 이 부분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분사구문을 넓게 성문 기초, 기본, 종합 또 각각의 학교별로 출제된 것들 또 공인영어 시험에서 나오는 텝스나 고난도 문제들까지 한꺼번에 훈련을 시켜드립니다. 보통 3번에서 5번 정도 특강을 깊게 하거든요. 그 챕터가. 보통 문법 챕터가 2개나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깊게 끌고 들어가 주면 학교에서 아무리 어렵게 출제한다 하더라도 그 부분을 학생들이 쉽게 맞출 수 있죠. 자, 이 부분 문제가 바로 마이너스 2.5를 만들었던 전교생이 다 틀린 문제가 되겠는데요. 왜 틀렸냐 보면은요. sign up for죠. 뭐뭐에 등록하다 할 때 sign up for인데 for가 빠져서 틀린 문제예요. 이 지문은 외부 지문입니다. 학교 교과서 지문이 아닙니다. 이게 문제점이죠. 외부 지문이 나오면 학생들이 grammar 포인트나 아니면 숙어나 적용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본문은 이미 봤고 또 본문에서 변형되면 본문을 외웠기 때문에 변형된 걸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배운 본문이 아니라 새로운 본문이 나왔을 때도 문법이나 표현이나 단어의 적절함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어야지만 이게 진짜 실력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진짜 실력이 애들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sign up for가 나왔는데 학생이 틀린 거고 get up은 일어나다라는 뜻이니까 평범했고요. become tired of 뭐뭐의 싫증을 느끼다. 그래서 이제 with나 from을 쓰게 되면 뭐뭐로 지치다라는 뜻이 되고 of를 쓰게 되면 싫증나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싫증나다 그래서 안 틀렸고요. give up은 포기하다라는 뜻이고 end up 이것도 나오죠. 뭐뭐로 끝나다는 숙어죠. end up ing 이렇게 숙어를 쓰거나 end up with 명사 이렇게 쓰죠. 여기서는 이제 쓰레기통에서 끝나게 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학생은 end가 끝내다라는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으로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답을 골랐던 건데 틀렸죠. 그래서 이 문제 보시면 외부 지문 문제에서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 그런데 어려웠던 점은 숙어인데 이게 sign up for가 일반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숙어가 아닙니다. 성문 기초 기본에도 있는 숙어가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그렇죠. 회화체나 공인영어 시험에서 많이 뭐뭐에 이번 학기에 뭐뭐 어떤 과목에 등록하기로 했어. 그래서 sign up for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공인영어 시험에 일반적 표현을 익숙한 학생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던 거죠. 자, 이거는 이제 직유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요거는 메타포, 은유라고 하는 겁니다. 학교에서 직유와 은유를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이고요. 본문을 주고 나에게 이건 외부 지문 갖고 공부를 했던 지문입니다. 학생들이 교과서 외 지문인데 보충 프린트로 공부했던 것이고요. 그 부분을 출제한 거라서 어렵지 않게 맞출 수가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직유는 뭐뭐와 같다. 그래서 나에게 자연은 나의 어머니와 같다라는 걸 본문을 찾아내면 되고 위에서 나의 아버지는 나의 거울이다. 그래서 내 아빠는 나의 거울이다. 그래서 A는 B이다. A는 B이다가 은유죠. 그래서 그 표현을 찾아내면 되는 문제라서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서 어려웠던 문제는 한 두세 개 정도 있었던 거죠. 그 두세 개가 결국은 2.5, 3점씩이니까 90점에서 95점 컷을 만드는 고난도 문제들이 보통 이렇게 학교마다 출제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공부를 그래서 80점 중반까지 맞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90점 넘고 95점 넘고 또 100점까지 가는 거는 상당한 실력을 요해야 된다. 95점에서 100점 차이는 5점 차이지만 실제로 실력은 3, 40점 이상의 격차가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할 때, 내신을 할 때 내신만 하시면 안 되고 내신만 관련된 공부를 하는 게, 내신이 10이다 그러면 내신과 관련된 공부가 50이나 70이에요. 공부할 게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근데 보통은 내신 중심으로, 기출문제 중심으로나 내신에 나왔던 표현 중심으로 공부해서 내신 점수만 살짝 올리는 방법을 쓰기 때문에 계속 내신만 공부하고 있지 근본적인 영어가 강화되지 않기 때문에 갈수록 레벨은 올라가잖아요. 중3, 고1, 고2, 고3 올라갈수록 출제되는 내용도 훨씬 더 넓어지고 깊어지거든요. 근데 자신의 영어 공부는 이런 패턴에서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공부를 같이 안 해주니까 갈수록 힘들어지고 등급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영어를 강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내신 점수에서 만점을 맞는 방법이다. 이런 것이죠. 감사합니다.
역시 김학수 어학원.